상인이하고.
그리고, 그리고 저, 저 보수가 더 끌을 때는 뒤에 많이 물려 있어.
많이 올려.
그래갖고 아니지.
아니, 나 아빠만 볼 건데. 아빠만 보라 하잖아.
아, 그래 하지 말고 뒷방 뒤에 있을 때 뒷방 한번 봐봐.
어,
응, 그래, 한 방 해봐.
뒤에서 뒤에 많이 물려 있으면서 왼쪽으로 길게 밀듯이 들어오고 짧게 놓고 할 때 뛰어들어가는 그 연습을 하라고.
야, 마음가
한 타임만 딱 놓고 그러고 뛰어, 뛰어들어가야 돼.
먼저, 먼저.
그러고 뛰어들어가는 연습을 해. 그래야 돼.
자, 차렷, 경례.
아예 혼복하지 말고.
저 앉아서 가져봐요.
자, 어, 감독님, 감독님, 감독 해서.
야.
<laughs>
그래.
자, 자, 아이고, 왜?
고맙습니다.
에이!
야, 심판 볼게.
라이.
그렇지.
야!
그렇지.
그렇지.
아, 딱 그렇게.
아, 안 들어갔어.
좋아, 좋아.
경민이는 안 들어갔어.
좋아, 좋아.
라켓, 라켓을 조금, 조금 더 짧게 잡는
뒤에 있을래요?
뭐 뒤에 잡아봐.
어, 뒤에서 안 해봐요.
한번 해봐, 근데. 아예 긴 공만, 짧은 공을 다 앞에 받으면 돼. 그래.
아, 나이스.
이제 조금 더 생각이 자, 자신감 갖게. 좀 짧게 들어오면 되든지, 그때 빼, 빼 가운데 다 밀어. 그럼 기회를 가는 거야. 그러고 뛰어가야지.
아!
어? 그러고 나서 뛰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원투.
어, 그렇게 베스트, 베스트 스타일이다.
원투! 잘, 잘 잡아야 돼, 누구야.
자. 마무리! 아, 까비! 아,
이 대이.
자,
어이, 뭐?
아야!
깜짝이야.
삼, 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삼, 삼. 오케이.
아.
사, 삼.
에이.
인일걸. <laughs>
오호호호.
오, 삼, 삼. 스매시. 자. 일, 삼.
라켓이 또 내려간다. 가슴 올리고.
일, 삼.
칠, 삼.
동작도 맞아 말고 딱 서브 놓고 나가.
괜찮아.
아, 뒤로 앞으로 갔다 다시, 다시 가운데 갔어.
어, 내 거야. 어, 내 거야, 내 거야.
팔, 삼. 에이, 자꾸 치는 거 지금. 저, 자꾸 치는 거야, 지금.
이긴 거 아웃이야?
아우! 사팔.
어.
예? 예? 예, 사팔. 뭐, 어차피 우리, 우리 질 건. 해봐!
좋았어.
아!
어, 하고 바로 라켓 들고 있어요.
삼.
어, 내 거야.
준비하고 하고.
좋았어. 영사.
어차피 더블 달려올 때 공이 쉽게 오거든. 쉽게 오기 때문에.
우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오영.
오영.
오대 팔.
됐다! 계속!
와, 야, 들어갈 뻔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들어갈 뻔했다.
잘했어. 그거 잘했어.
육영.
중심을 더 낮추고 연습해. 중심을 낮춰.
자, 일, 육.
아,
괜찮아, 괜찮아.
일육.
이쪽에 가서 내려놔요.
야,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집중, 집중! 어.
칠이. 가자.
삼십. 잡아치는 거 저거는 속으면 안 되는데.
상대하고 내려가는 거야.
잡아치는 건 안 속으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봐.
삼칠.
자,
때리고. 안 맞을 거야. 한 번 더.
팔, 삼!
팔, 삼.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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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인이다.
아, 갔다.
됐다, 됐다.
이, 삼!
자, 구사. 사구. 어이.
아웃다.
아, 다 쳤네, 이게. 자, 오, 구.
아니, 세다.
뭐하노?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 놀라 하지 말고 저 뒤로 밀어 하면 돼.
그렇게.
네.
아닌데요?
저 뒤에 아무도 없는데.
몇 차이 안 나네.
아까비.
자!
일 호. 자, 받아주시고. 됐다. 이.
와!
아, 이다, 야.
받아, 그만.
선에, 선에, 선에.
아.
하나.
아. 이기만 그만하자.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리오. 자, 튀기, 화이팅!
연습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연습 적응이 안 돼. 적응이 많이 쳐봐야 돼.
이제. 아, 좋아.
아.
그렇지.
나 맞아, 저도 못 샀어.
파리. 바이, 바이.
아, 나 자빠도 안 와. 아,
왜냐면, 몸 스피드가 달라서 그래.
그래.
힘을 조금 더 줘야 돼. 아야! 이거 막, 저 상이 주특기다, 지금.
<laughs>
다 나가지고, 까먹고.
둘, 삼.
아따.
영, 삼.
가야 돼.
한 번 더. 아웃인데, 근데. 아웃인데. 그러나 본인이 알아야 돼.
아니, 왜 아무 생각 없었어요?
아니, <laughs> 봐봐, 어디서 쳤어요.
그래, 그래.
사열.
네.
아우, 인! 인사.
때린다.
때려. 때려, 어떤가, 이거.
자.
아!
때려, 임마. 그렇지!
아웃, 아웃.
인.
계속.
내 뒤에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웃이다.
일상 인이지.
아웃, 아웃.
아우.
스매싱.
눈치 진짜 없네. <laughs>
<laughs> 정직해 선생님인데.
지금 지고 있는데, 지금.
이거 맞아.
야,
와!
아,
원샷.
제일 잘했다.
아,
야, 올해 제일 잘했다.
제일 잘했다. 제일 잘했다.
아, 한숨 했다. 아, 그안 되지.
제일 잘했다.
야, 너와. 지금 지고 있는데 뭐? 지고 있는데 너.
아,
어이구.
잘하지?
얼마가? 구, 팔, 삼.
팔, 팔. 팔, 삼. 아니, 이렇게 주면.
야, 잡았다. 됐어.
이렇게 주면 안 된다고. 나한테 왜 이래. 너무 이렇게 주면 힘들어, 본인.
어쩌는데 빠르게 빠르다, 그죠?
레스치.
스윙이 빨라, 상이가.
아웃이다. 게임, 게임.
한 번 더, 최소 한 번 더. 한 번 더 치실래?
온다.
이제 안 봐준다. 이제, 이제 놓는 거 없다. 이제 놓는 거 없다.
그래, 여기, 여기.
무조건, 무조건 상인이 힘들게 만들어. 밀어버려.
그래.
고가지고 김민씨한테 직접으로 주가.
안 돼, 안 돼.
됐다!
아!
오!
<laughs> 넘어갔다.
나이스!
그냥
아!
진짜 부드러웠어, 부드러웠어.
상의하고 분석이 들어갔다.
오.
그래, 좌우로 흔드는 거지.
정말 잘했다.
어, 맞다, 맞다.
일 영, 일 영, 일 영. 왼쪽.
좌우로 흔드는.
넣는 데가 없다 카지, 넣는 데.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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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무조건 때려. 자, 때려 봐라.
자, 이야.
아!
우와! 이야, 누구야?
아!
가라, 계속 가라.
와, 정말.
가던 대로 가. 예, 예, 예.
가야 돼. 알았어.
야,
자, 원투, 원투.
아!
정말로. 야.
이치미, 이치미. 원투, 원투.
야, 다시 사람
준비, 준비, 준비.
저희 삐요.
야, 정말 좋지만.
이년
투, 투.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 삼 원.
벌트.
이, 삼.
벌트, 벌트. 자.
괜찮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요. 그렇지. 괜찮아. 들어가. 예. 나 믿고 들어가. 사, 이. 짧다. 아이, 삑사리.
나이스!
자, 삼, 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어, 똑같아. 어, 똑같아. 플러스 십 점.
왜 그랬지나?
<laughs>
이래 아까워. 아.
이래 찍었잖아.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살벌한데.
오늘 상영은 열한 시, 두 시, 네 시,
그렇지. 앞에 들어가고.
야!
와, 잘했다.
야!
Good play. 그러니까, 나이스.
잘했다. 사사, 오사.
이거 다 우리, 우리 뽀뽀기 오빠의 스승이야.
우리도 어차피
이치미, 이치미. 좋아.
날씨가 이래 안 추워가지고 겨울 거 만들어 이제.
자, 자, 계속. 계속 해야 돼. 아웃 아니야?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안 맞았어.
안에 맞고 나갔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다, 안 맞아.
나갔어, 나갔어. 밀렸어, 밀렸어.
그래서
육, 육, 사.
칠사.
일사.
예. 아, 아웃, 아웃, 아웃.
아, 아까비 다 코스한데.
화이팅, 화이팅. 자, 오 칠, 오 칠.
이렇게. 요거만 잡으면 돼.
뒤집어, 뒤집어,
아, 저 키고 나가야 돼.
헐, 바로.
무조건 일로 오는데, 일로 올 줄 알고.
아이, 공을 계속 주잖아.
딱 온다. 뭐 길게 들어오면 땅이 딱지.
치고 나오면 되는 이동한 사람 마음 들고.
내려.
그렇지.
오! 나이스! 잘, 잘 들고 있다.
야! 야, 야!
아, 잘한다. 할 게, 할 게 없다. 오. 네.
그렇지. 어. 저리는 그 그렇게 안 된다. 그, 그,
와, 잘한다.
어, 저리는
경민이 요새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저, 저리는 휘둘리지 말고 살살 이렇게 나오면 돼, 우리는.
이거 뭐 엄청 잘 나왔다.
오케이.
내려.
이게 그렇지. 우리 오지 말고. 발이 가서 팔은, 팔은 나중에 치고.
예, 선수들이 많어.
아, 지금 경민이 그 연습시키고 있어.
이 사 일 일 사 일 사
일부러 뒤로 밀어가지고 잡는 거 지금 공부에 내가 열심히 해주고 있잖아. 자, 주고 온다. 잡는 거, 그렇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제, 이제 일곱 번네.
육 일. 이리 와요.
금방은 그거는
뒤에서 누가 뒤 들고, 뒤 들고, 뒤 들고,
응.
잘 나왔는데 잘못 나왔다.
들고, 들고, 오른발 앞에.
어.
야, 요, 요,
아, 재미없게.
발 벌려.
<laughs> 실수 김주기.
아야! 아야! 아웃 아이가!
아니다.
아이고,
<laughs>
아웃이라고!
아야우.
저거,
아웃이다.
아이고, 그래.
도마에 뒤에서 치는데.
이게 발이 땅이 안 비다, 땅이.
어.
그말 대치면 내 가슴으로 오는 건 아웃이야.
아, 죄송해요.
칠이, 칠이.
어이.
됐다.
됐어, 됐어. 아, 좋아요, 좋아요.
야스. 보고 파리가
내가 미는 걸
팔이, 팔이.
영이가.
야, 그래, 이제.
아니야, 됐어.
야, 이제 잡아온다 이제.
다르다, 확실히. 아?
말했지 타는데.
하나 들고 있어요.
그러면 들고 단발을 딱 어, 단, 단발을 들고.
스플릿 자세를 하는 거죠. 스플릿, 스플릿. 너 이제 뛰다니지 마. <laughs> 깍 떼지 마.
어머야, 에이, 저 니가.
뭐하노, 뭐하노, 춥잖아.
괜찮아, 구삼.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또 하나.
구삼.
어?
파이팅!
한 게임 더 하나?
영사.
영삼. 아, 한 게임 더.
한 게임 더?
네, 영삼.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가자, 형님.
와, nice, nice, nice.
야, 야, 우리 형님
Good shot.
완전
잘했다.
화이팅!
아, 이게 나중에 멍 잡을 거야.
화이팅, 화이팅! 사 영.
야, 잘했지.
사 영, 사 영.
아이가.
과연.
아이가 또. 언제 됐나?
그래서
아니, 잘 안 나도.
멍 잡고 멍 잡고
금방 떨어졌는데.
고이랑 같이 뛰어가면 어떡해. <laughs> 너 빨리 뛰어가야지.
알통이
자, 일, 사.
내가 잘 넣은 거야.
자, 자, 잘해, 잘해.
이게 아무나 넣는 게 아니야.
그거는 이상 있는 거지.
어차피 그 사우나나 가서 또 다음번에 그냥 살살
아, 까비.
아까비.
보면 되겠지.
이, 사.
그거 저 수분을 뜨거운 물에 다 담가가지고 짜라가지고 씻으라 하는 거야.
예, 그냥 깨끗하게
아하. 오, 이.
손목으로 엄청 가고 구멍 좋아지지.
자, 준비하시고.
그 저와 수분 갈 것 같으면 저거 뭐 소금 찜질 있지.
예, 예.
그거가 좋다 하네. 소금 그걸 갖다가 여기 다 묻어가지고.
감도. 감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렇지. 거기야. 아! 아까비, 아까비.
까비 까비.
사, 오. 자, 준비하시고. 나이.
아,
육, 사.
확실히 잘한다 젊으면.
잘한다.
으야!
야!
칠, 사.
너 수비 생각이 없기.
아, 스매시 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스매시 금지.
안 가나? 아무도.
아무도 안 가.
뭐 별로 막 주말에 그 한갑네.
아,
자, 팔, 사.
아, 이거 대비가.
아, 그럼 빨리 뛰어야 돼.
아,
네. 구, 사.
아, 야. 온다! 이야, 이거 진짜.
하하하하. 영, 사. 영, 사.
야. 아, 잡았는데, 진짜. 야, 이거 잡았는데, 야. 잡았는데.
자, 일, 사.
아, 이어서 바로 가려고.
아.
저번에 한 번도 그랬지.
어, 그쪽에 저번에는 근육이 왜 뭉쳤는데 그래도 이리 많이 안 뭉쳤는데 오늘 많이 뭉쳤.
아, 까비. 오, 하나. 아이, 생각했나?
자리 좀 잘, 자리. 아, 나, 나. 아이, 좋다.
그렇지. 바이.
아!
자, 이오.
아유, 가만 그때 늦었다.
아, 그치. 맞아. 오 하면 끝난다.
어, 그래.
아.
아이, 내한테 저리 쏘는데?
예.
아, 아, 갔다.
아, 들어가, 들어가. 자, 십이. 십이. 아, 좋았어, 좋았어.
아가! 아까 쓰지.
삼 칠.
삼칠.
자, 이 점만 하면 됩니다.
예,
자.
잘가.
들어가세요.
가세요, 언니. 오케이.
갑니까?
예.
갈기대.
우와.
딱 놀러 들어간다요. 팔사.
팔, 삼. 아, 받아야지.
자! 나이스 형님.
자, 구삼.
오플레이.
빨리. 앞 들어가고, 앞 들어가고. 아, 빨리 들어가고.
야, 갔는데.
네.
거기 잘 안 되더라, 거기.
아.
영창!
영상. 그래.
야, 서비스 공 하나 주고 해라, 좀.
그래.
야, 올려줘.
야, 그러다.
그래. 그래, 이러고. 그래, 이러고.
아웃이다.
<laughs>
아웃.
아유, 너무 신났다.
힘이라도 좀 내. 그냥 살살살 치면.
매치. 야. 어이구. 야.
아, 진짜.
이낼걸?
하이클이 안 하이클이. 하이가 돼. 예, 하이가 안 돼. 내가 안 들어가니까. 야, 이거 진짜.
어디서 미나하이. 아.
하이, 하이가 돼야 돼.
여기서, 어, 누구야? 뭐야, 여기서.
어디야?
저까지 가야 되는데.